동아시아의 역사는 지구촌 다른 지역들과 마찬가지로 전쟁의 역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도 그 전쟁의 역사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우리나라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삼십오 년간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의 리틀보이, 삼 일 뒤인 팔월 구일에는 나가사키의 팻맨 원자폭탄이 투하되었죠. 참고로 이 나가사키는 우리가 잘 아는 나가사키 짬뽕의 그 나가사키가 맞습니다. 후쿠오카 여행 갔을 때 한번 후쿠오카 하고 다녀오기 괜찮은 곳이기도 하죠. 리틀보이와 팻맨 두 원자폭탄으로 큰 피해를 입은 일본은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항복을 하게 되었고 우리나라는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독립의 기쁨도 잠시 우리나라는 이념 갈등의 소용돌이 속에 빠지게 됩니다. 북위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분할 점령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미국, 영국, 소련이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미국, 영국, 중국, 소련이 최고 오 년까지 한반도에 대한 신탁 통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는 이러한 신탁 통치에 대한 찬반 논쟁이 가열되게 되었고 민족 내부의 이념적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공산주의와 자유주의, 이념적 갈등을 해결하지 못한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남한만 총선거를 실시하게 되었고 한반도는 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되었으며 수많은 사상자와 이산가족을 남긴 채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을 맺은 후 아직까지 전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여기서 한반도가 둘로 나뉘게 된 배경을 간단하게 정리해본다면 공산주의와 자유주의라는 두 이념적 체제를 배경으로 소련과 미국이 냉전체제에 돌입하였으며 한반도는 대륙으로 그리고 해양으로 뻗어나가기 좋은 지리적 정치학적 위치의 중요성으로 인해 두 이념체제에서 서로 양보할 수 없는 중요한 최전방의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이념적 갈등으로 인해 하나로 뭉치지 못했기에 현재와 같이 남북 분단이 고착화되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통일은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현재 우리는 언제 발발할지 모르는 전쟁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통일이 된다면 남북 간 전쟁의 위협이 제거되어 소극적 평화를 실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산가족의 고통을 해소하고 북한 주민의 인권을 개선하여 적극적 평화를 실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또한 장기적, 단기적으로 본다면 경제에 큰 부담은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경제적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겁니다. 현재 우리는 전쟁의 공포, 이산가족의 고통과 같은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동안 지불해야 하는 기회비용인 분단비용을 천문학적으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통일을 하는 과정에서 남북의 다른 체제와 제도 등을 통합하는 데 드는 비용인 통일비용이 많이 들기는 할 것입니다. 독일도 통일 이후 아직까지 큰 돈을 쏟아붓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분단 비용이 소멸되고 이산가족 문제가 해결되는 동시에 전쟁의 위협이 많이 감소하는 만큼 우리나라의 투자 환경, 투자 환경의 안정성이 높아져 경제가 활성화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즉, 통일로 얻을 수 있는 경제적, 비경제적 편익이 통일 비용보다 더 높다는 것이죠. 현재 대한민국과 북한의 경제적 격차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져 있습니다. 부가가치의 총합을 나타내는 지디피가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약 사십삼 배나 차이가 나니까요. 그리고 남북한의 언어 이질화도 매우 심각하죠. 경제적 교류, 문화적 교류가 지속되어야 미래 통일이 되었을 때 그 충격과 부담이 많이 완화가 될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북한의 비핵화, 그리고 말을 바꾼다거나 건물을 폭파시키지 않고 협박하지 않는 북한의 태도 변화가 선행되어야 하겠죠.
현재 동아시아에서는 생각보다 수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에 위치한 우리나라 독도도 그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독도는 신생대 삼 기 말에서 사기 초에 화산 활동으로 형성되었습니다. 고생대에는 삼엽충, 중생대에는 암모나이트와 공룡이 살았다는 것을 비교해본다면 독도는 비교적 최근에 형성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참고로 우리는 신생대 제사 기에 살고 있습니다. 원래 독도는 하나의 큰 섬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풍화와 침식으로 인해 동도와 서도, 그리고 여든아홉 개의 부속도서로 나뉘게 되었죠. 이러한 독도 주변에는 남쪽에서 따뜻한 해류인 난류가, 북쪽에서는 차가운 해류인 한류가 유입되어 조경수역을 형성합니다. 조경수역은 물고기들의 식량인 영양염류가 풍부하고 난류성 어족과 한류성 어족이 모여 황금 어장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수심 이천 미터가 넘는 독도 주변 해저에는 가스 hydrate, 즉 천연가스가 높은 압력과 낮은 온도에 의해 여름, 얼음 형태로 고체화된 물질이 우리나라 전국민이 약 삼십 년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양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독도 전체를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지속가능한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죠. 이러한 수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는 독도를 일본은 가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일본은 독도가 천구백오 년 일본의 영토로 편입되었다는 주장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독도를 자신의 영토로 편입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하지만 독도는 신라 때부터 영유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고유 영토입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신라의 이사부가 오백십이 년에 우산국을 정벌했으며 이후 여러 고문헌과 고지도에 우리 영토로 등장하는 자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역사 자료에서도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것을 입증해주는 문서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일본의 최고 행정기관인 태정관에 따르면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은 내무성에 울릉도와 독도는 일본과 관계가 없음을 명심할 것이라고 적혀있는 지시를 내렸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 따르면 울릉도를 울도로 개칭하고 울릉군의 관할구역으로 울릉전도, 죽도와 함께 석도, 석도는 지금 독도를 의미합니다. 를 규정하여 독도가 울도군의 관할임을, 즉 우리나라 영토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대한민국은 독도에 대한 영토 주권을 확고히 행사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독도 주변은 영해를 제외한 배타적 경제수역은 천구백구십팔 년 일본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한일 중간수역으로 지정되어 앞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매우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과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은 동북공정, 즉 중국 동북 변경지역의 역사와 현상에 관한 체계적인 연구과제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중국은 만리장성을 과거 고려, 고구려와 발해 지역까지 허구적으로 연장하여 발표했습니다. 과거 고구려, 발해, 조소, 고조선, 부여는 독립국가가 아닌 중국의 지방정권이라고 주장하기 위해서죠. 중국이 역사를 왜곡하면서 동북공정에 목을 매는 이유는 중국 영토 내 소수민족을 통합시켜 분리 독립을 예방하려는 목적과 한반도 통일 후 있을지도 모르는 영토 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사 왜곡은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교과서에서 식민지 지배와 침략전쟁을 정당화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일본군 위안부를 강제 동원했지만 이를 현재까지도 부정하고 있죠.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들을 안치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여 자신들이 벌인 침략전쟁을 정당화하고 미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벗어나 일본 홋카이도 동쪽으로 가면 꾸릴 열도가 있습니다. 꾸릴 열도는 현재 러시아 영역인데 꾸릴 열도 남부 네 개 섬을 둘러싸고 러시아와 일본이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죠. 꾸릴 열도는 천팔백 년대 일본이 차지했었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은 소련에 반환했었습니다.
센카쿠 열도, 중국어로는 댜오위다오에서는 일본과 중국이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센카쿠 열도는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지역 주변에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다 보니 서로 더 많은 자원을 가져가기 위해 상반된 배타적 경제 수역을 주장하고 있죠. 일본과 중국 간 센카쿠 열도 분쟁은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더욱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의 영유권 분쟁은 시사군도 분쟁, 난사군도 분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시사군도는 중국과 베트남이, 난사군도는 중국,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수많은 원유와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어 분쟁이 쉽게 해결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특히 중국은 난사군도에 인공섬까지 조성하여 군사시설을 배치하는 등 이 지역 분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군사적 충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죠. 분쟁은 나비효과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조속히 해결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분쟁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동으로 역사 연구를 진행하여 역사 인식의 차이를 극복하고 국제연대와 교류를 확대하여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중간고사 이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